안녕하세요. 부자아빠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미국 주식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대박 났습니다. 엔비디아와 테슬라는 또 신고가 기록을 갈아치웠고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의 주머니를 두둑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저도 요즘에는 미국 주식 위주로 추가 매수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잘 먹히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 들어올 때 노저라는 말을 제가 요즘에 몸소 실천하고 있습니다. 엉덩이 무거운 삼성전자도 제가 꽤 높은 비중으로 들고 있는데 요즘에는 미국 주식의 압승입니다. 하지만 주식이라는 것은 다 때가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도 언젠가는 떡상할 날이 오겠죠. 언제 전세가 역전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우량주들은 다 장기로 들고 갈 생각입니다. 아무튼 요즘 미국 증시를 보면 브레이크가 완전히 고장난 것 같습니다. 이러다가 언제 또 조정이 올지 모르겠지만 애초에 주식은 손실을 감수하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손실 걱정은 크게 안 하고 그냥 매수하는 스타일입니다. 진작부터 미국 증시는 버핏 지수가 높다는 둥, 거품이 많이 끼었다는 둥 비관론이 계속해서 나왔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에라 모르겠다고 그냥 과감하게 들어온 투자자들은 큰 수익을 냈고요. 현금 대기 중인 신중론자들은 지금도 아마 손가락만 빨고 있을 겁니다. 저도 사실 폭락을 항상 염두에 두면서 분할 매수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상하리만큼 폭락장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정말 안 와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미국 주식 지금 들어가도 될까요? 좀 더 나중에 들어가야 될까요? 자, 조언을 받고자 하는 마음은 충분히 이해를 하지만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당연히 저도 모릅니다. 저한테 만약에 매수 타이밍을 정말 귀신같이 맞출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면 저는 절대로 여윳돈으로 주식 투자를 하지 않았을 겁니다. 당연히 양말에 빤스까지 다 팔아서 무조건 풀베팅 해야죠. 제가 빚내서 풀베팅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내일 당장 폭락장이 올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입니다. 저도 매수를 할 때마다 항상 같은 고민을 합니다. 오늘 샀는데 만약에 내일 떨어지면 어쩌지? 이런 생각이 들어서 매수를 망설이다가도 만약에 오늘 안 샀는데 내일 또 오르면 어쩌지? 또 이런 생각이 들어서 매수를 그냥 합니다. 정말 웃긴 건 이렇게 한참을 고민하다가 기껏 매수를 하고 나서도 또 이런 고민을 합니다.
오늘 내가 조금밖에 안 샀는데 내일 폭등하면 어쩌지? 지금 아예 다 들어갈까? 근데 다 들어갔는데 내일 또 떨어지면 어쩌지? 저도 항상 매수할 때마다 이런 고민을 합니다. 그러나 결론은 항상 같은 고민을 하면서도 꾸준히 매수를 해왔다는 겁니다. 꾸준히 매수하는 것도 저는 훈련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폭락장이든 폭등장이든 생각보다 매수 버튼 누르기가 쉽지 않다는 거 여러분들도 아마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아, 내가 만약에 이 주식을 10년 전에 샀다면 정말 초대박이 났을 텐데 그때는 왜 안 샀을까? 우리는 항상 지난 일을 가지고 이렇게 후회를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마 지금 사지 않으면 10년 후에도 똑같은 후회를 하고 있을 겁니다. 내가 10년 전에 왜 안 샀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구가 멸망하지 않는 한 인간은 계속해서 진화를 할 것이고 기술도 발전할 겁니다. 정상적인 기업이라면 매출과 영업이익은 당연히 시간이 지날수록 꾸준히 증가할 것이고요. 주가도 우상향할 겁니다. 하지만 제대로 된 기업이 아니라면 언젠가는 망하거나 상장 폐지되겠죠. 그래서 저는 철저하게 초우량주 위주로 꾸준히 모아나가고 있습니다. 중소형주는 웬만하면 저는 매수하지 않습니다. 현재 제가 보유하고 있는 미국 주식 종목을 보면 엔비디아, AMD, 테슬라, 그리고 애플입니다. 애플은 제가 며칠 전에 매수를 했는데 오늘 확인해 보니까 수익률이 마이너스 0.5%네요. 테슬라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유일하게 마이너스 수익률을 기록을 했었는데 오늘 보니까 39.53%입니다. 수익률이 제일 좋아요. 테슬라는 한동안 제가 추가 매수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수익률이 가장 높게 나온 것 같고요. 엔비디아와 AMD는 제가 추가 매수를 계속해서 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수익률이 좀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중요한 건 당장의 수익률이 아니라 10년 후 그 기업의 모습입니다. 미래에 대한 확신이 있어서 계속 추가 매수를 들어간다면 금액이 꽤나 많이 불어나 있을 것이고 그때 폭등장이 나와주면 내 자산은 정말 급속도로 불어날 겁니다. 그래서 저처럼 장기 분할 매수 투자자분들은 오히려 주가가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오르면 추가 매수하기가 부담스러워지기 때문에 적당히 오르거나 횡보하기를 바라죠. 그러나 이건 이론적인 얘기고요. 세상에 욕심 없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은 신나게 오르는데 내가 가진 종목이 안 오른다? 당연히 배가 아픕니다. 그래서 내가 가진 주식을 처분하고 급등주를 매수를 하죠. 자, 그랬더니 이번엔 잘 나가던 주식이 조정을 받으면서 하락장을 크게 얻어맞습니다. 자, 이게 주식으로 돈을 벌지 못하는 개미들의 가장 전형적인 레파토리입니다. 이렇게 손실 보고 나서 꼭 하는 말이 있죠. 주식은 도박이다. 너는 절대 주식하지 말아라. 개미는 절대 주식으로 돈을 벌 수가 없다. 개미는 절대 기관과 외국인을 이길 수 없다. 정보력에서 게임이 안 된다. 뭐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완전 틀린 말은 아니지만 세상에 100%는 없습니다. 모든 것은 다 case by case입니다. 주식으로 인생 역전을 한 개미들도 찾아보면 생각보다 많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요즘 잘 나가는 미국 주식의 1년 수익률입니다. 엔비디아와 AMD, 테슬라, 애플, 그리고 ETF인 QQQ를 제가 비교를 해봤는데 역시 예상대로 테슬라의 상승폭이 가장 컸습니다. 1년 수익률이 892%입니다. 1억을 투자했으면 1년 만에 9억으로 불었다는 얘기인데 정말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올 정도입니다. 만약에 1년 전에 테슬라에 투자를 해서 지금까지 들고 있다면 그야말로 대박이 났을 겁니다. 그런데 주식은 도박이라고 생각하고 정기예금에 넣어뒀다면 원금은 지켰을지 모르겠지만 내 자산은 여전히 제자리 걸음을 했을 겁니다. 현재 테슬라의 PER는 1212배입니다. 주당 순이익 대비 주가가 1212배나 높게 형성되었다는 얘기인데 이건 상식을 완전히 벗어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치입니다. 그런데도 지금 연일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물론 재무 분석을 철저하게 할 필요는 있지만 테슬라처럼 상식을 뛰어넘는 사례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재무 분석의 노력을 정말 무색해 만들죠. 그래서 주식은 운이 크게 작용한다는 것을 인정을 하고 어느 정도 마음을 비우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본인이 기업 분석을 어느 정도 마쳤다면 굳이 남의 의견을 물어볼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그 사람도 몰라요. 저도 모릅니다. 최근 1개월 동안 해외 주식 투자 결제 규모 상위 20개 기업을 보면 순매수 기준으로 테슬라가 1위, 애플이 2위, 엔비디아가 3위입니다. 제가 이걸 보고 매수한 건 아닌데 정말 신기하게도 제가 현재 보유 중인 종목 3개가 상위 1위에서 3위입니다. 역시 사람 생각은 다 비슷한가 봅니다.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종목은 다른 사람들도 이미 많이 사고 있더라고요. 심지어 애플은 제가 개별 종목으로는 최근에 처음으로 매수를 한 건데 애플 창사 이래 거의 역대 최고가에 제가 매수를 했습니다.
8월 31일에 액면 분할을 앞두고 있어서 제가 왠지 기념으로 갖고 있고 싶어서 매수를 했는데 어차피 10년 후에는 지금 매수한 가격도 싼 가격일 것 같아서 비싸게 샀다는 생각은 별로 안 듭니다. 자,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주식은 인간의 능력으로는 전혀 예측할 수 없는 영역이고 운도 아주 많이 작용합니다. 심지어 세계 최고의 전문가들이 철저하게 분석을 해도 그걸 그냥 싸그리 무시하고 PER 1200을 그냥 넘겨버리는 테슬라를 보면 더더욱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아무도 모른다면 굳이 남한테 선택권을 맡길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미래의 가치가 지금보다 크게 성장해 있을 것 같은 기업, 자, 그런 기업을 골라서 그냥 내 주머니 사정에 맞게 꾸준히 매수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이 본인 돈으로 투자한 것을 가지고 남 탓을 한다거나 어린애처럼 징징거리는 모습은 스스로의 인격을 깎아먹는 행동입니다. 저도 모르는 게 너무나 많기 때문에 여기저기서 주식 공부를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어느 채널에 가도 꼭 남 탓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 중에는 이런 분이 한 분도 안 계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이왕 주식 하실 거라면 자신감을 가지고 그냥 과감하게 투자하시면 됩니다. 소심하게 투자하든 과감하게 투자하든 같은 종목이라면 어차피 수익률은 똑같이 나옵니다. 주식시장에 발을 들여놓은 이상 원금 손실은 항상 각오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원금 손실이 만약에 두려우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주식을 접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주식은 단기간이든 장기간이든 투자금의 몇백 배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단 그만큼 리스크도 매우 큽니다. 따라서 원금이 까일까봐 매일 걱정이 앞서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은 과감하게 주식을 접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본인의 성향이 주식과 맞지 않을 수 있어요. 자, 이런 분들은 굳이 억지로 투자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자, 이 정도만 잘 지켜주신다면 주식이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진 않을 겁니다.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전부 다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